코어라인소프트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최근까지 계속해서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었던 코어라인소프트, 오늘은 아침부터 일찍 상한가 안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에 강세 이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코어라인소프트가 강세를 보여주는 이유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AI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드리니 관련 내용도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코어라인소프트는 사실 상장 초기에는 어느 정도 이슈가 있었지만 그 이후로는 지속적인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이 루닛이라던가 어느 정도 이 의료AI 관련된 종목들이 좀 올라오면서 분위기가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지만 전혀 반응을 못하는 그런 모습을 이제 계속해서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제 상한가를 감에 따라서 추세가 전환이 되는 그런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이제 역배열이기 때문에 당연히 올라갔다 또 빠지는 모습이 나올 거라고는 생각을 하는데, 자, 그런데 주가가 이제 잘 버텨준다라면은 지금 단기 이동 평균선들이 모두 우상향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한 달 정도 이 주가가 조금 우상향하거나 위에서 버텨주는 흐름이 나온다라면은 이 장기 이동 평균선들도 점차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말은 이제 정배열로 접어들면서 주가 상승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역배열인 이런 구간에서는 사실 이 반등이 나오면은 팔아야 돼요. 예, 그래서 여기서 반등이 나오면 빠지고 반등이 나오면 빠지고 반등이 나오면 빠지는 이런 모습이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럴 때는 이게 맨 처음에 이런 반등이 나왔을 때는 일단 팔고 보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은 자, 이렇게 쭉 빠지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건데, 예, 지금은 반대로 이제 추세가 이제 전환이 됐기 때문에 이러한 흐름보다는 올라갔다 빠진다 하더라도 재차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그런 상황으로 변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상한가 간 구체적인 이유는 이 의료 AI잖아요. 예, 그래서 네이처 자매지에 이제 이와 관련된 내용이 등재가 됐는데, 일단은 세계 1위 지멘스와 기술력을 비교를 해보다도 더 우위에 있다. 이런 내용이 나오면서 오늘 이제 상한가를 간 것입니다. 일단 이슈가 좀 강하게 나왔고 주가가 워낙 많이 빠진 상황에서 이런 이슈가 발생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상한가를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이제 연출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세가 이제 당연히 더 나올 수 있을 것으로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하고요. 지금 AI 이슈가 있는 그런 종목인데, 자, 오늘 상한가를 갔음에도 불구하고 시가총액이 1,000억 원이 안 됩니다. 이 말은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한 700억 이 정도밖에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의료AI 치고는 굉장히 지금 저평가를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 사실 이 의료AI 주들이 지금 루닛을 제외하고는 이렇다 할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일단은 이제 지금 이런 AI 소프트웨어라던가 뭐 이런 종목들이 오름세를 보여주고는 있는데, 걔네들이 오른 이유가 이 AI, 의료 AI가 됐던 AI 소프트웨어가 됐던 돈을 벌 가능성이 지금 높아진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루닛이 강한 이유는 어찌됐든 지금 실적이 반영이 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인수한 볼파라라는 기업도 이게 실적이 연동이 되기 시작을 하는데, 이 볼파라라는 데는 실질적으로 미국에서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적이 반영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이제 루닛도 그런 가능성이 지금 높아진 상황이라서 만약에 이러한 기업들이 만년 적자 기업인데 갑자기 흑자 전환을 한다. 그러면은 굉장히 파급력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기업들 위주로 지금 강세를 보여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코어라인 소프트는 이제 그런 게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지속적인 하락이 나온 거고, 자, 그러한 이유로 이렇게 강세를 보여주면서 올라가더라도 이게 사실 이게 이제 뭐 이슈성으로는 계속해서 상승세가 어느 정도는 나올 수는 있지만은 실적이 동반되지 않으면은 결국에는 다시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거든요. 예, 그래서 이번에 이제 크게 반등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때 일부 좀 매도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좀 크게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비중 축소를 좀 해놨다가 나중에 또 빠지면은 비중 추가를 해서 단가랑 수량을 높이는 전략으로 기다려 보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일단은 뭐 여러 가지 저항대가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짧게는 이제 뭐 10,000원 근처에서 저항이 있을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조금 높게 보면은 한 14,000원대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영역대에서는 주가가 빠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런 영역대에서는 주식을 좀 파시고, 혹여나 주가가 좀 많이 빠지는 그런 상황이 온다라면은 다시 매수를 해서 가져가는, 그래서 이제 급하게 매매하실 필요는 없고 좀 정말 느긋하게 여유롭게 매매를 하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어라인소프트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하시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AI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AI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010-6471-6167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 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 최근 70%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캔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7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HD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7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AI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